뻥 해버리니까.
자, 2024년 12월 25일, 크리스마스 날이었네요.
아,
지금 오늘 그 인도미타 브루트라는
우리
와인이에요. 지금 소리 들어보셨죠? 그래서 저희들이 이거하고 어울리는 굴전이랑 방어전을 했어요. 자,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
하여튼.
자, 예.
이제 라면 먹고 이거 되겠나?
시간이 10시, 밤 10시쯤이거든요. 그래서 좀 조용해요. 자,
칠레.
자, 우리 한번 축하해 봅시다. 크리스마스를, 메리 크리스마스.
탄산 맞아.
오랜만에 마시는 우리 남자 친구가 기침을 하네요. <laughs>
카사블랑카는 중간에
인도미타 브루트라는 와인인데요. 자, 한 모금 했으니까 전부 안주랑 같이 먹어봐요. 저는 이거 방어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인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안주에다가, 자, 우리 집 바깥 양반도 <laughs> 굴을 하나 먹었어요. 다시 한 모금 더 마셔볼게요.
탄산이 강해가지고 속이 답답할 때 먹으면
<laughs> 탄산이 강해서 속이 답답할 때 좋다고 해요. 완전 시골 농부 이야기를 하십니다. 자, 그 집 남자 도련님 한번 말씀해 보세요. 마시고 안주하고 같이 먹으니까 어떠세요?
그 깔끔하고 청량감이 아주 좋아서 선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, 그러세요. 공주님은 어떠세요?
저는 이게 향기는 되게 달달한 향인데 먹었을 때는 시큼한 향이어서 입을 좀 씻어주는 느낌이에요.
아, 해물하고 먹으니까.
네.
네, 알겠어요. 자, 오늘도 우리 2024년 크리스마스 날을 보내고 행복한 25년을 한번 맞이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